이천 년대 초반쯤으로 기억이 되는데요. 대학생 수련회 때였습니다. 어느 대학생이 어, 박옥수 목사님께 질문을 했습니다. 어, 목사님, 어떻게 하면 이 하나님의 능력을 제게 끌어올 수가 있습니까? 이제 그렇게 질문했는데, 어, 아마 저를 포함해서 거기 같이 있었던 모든 사람들이 굉장히 그 질문에 귀가 쫑긋하면서 그 목사님이 뭐라고 대답하실까? 많은 사람들이 어, 그런 궁금증이 있을 것 같아요. 목사님 뭐라 대답하실까? 이렇게 숨죽이고 이제 듣고 있는데 목사님이 지그시 웃으시는 거예요. 형제, 형제가 하나님의 능력을 끌어올려고 하면 얼마나 힘들겠어. 그렇게 하지 말고 형제에게 하나님이 일하실 것을 믿어. 이렇게 대답을 하시는데, 아, 정말 이 속으로 아, 맞아 하는 그런 탄성이 나오더라고요. 이것이 믿음이구나. 거의 한 이십 년 정도 지났는데 제가 그 말씀이 잊어지지가 않거든요. 그 뒤로도 제가 자주 자주 믿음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그 들었던 이야기를 꺼내는데, 한 번은 박 목사님께서 우리 교회에 일하는 여러 사람들에게 좀 개인적으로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시는 그런 때가 있었어요. 저도 저와 우리 사무실에 있는 이 집사님과 함께 이제 박 목사님의 이런 개인적으로 말씀을 나누게 됐는데, 그때 이제 전해주셨던 말씀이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이제 그 말씀을 전해주시면서 처음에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잖아요. 이 복음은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완벽하게 행하신 그 놀라운 그 말씀인데, 보통 이렇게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막 율법을 지켜도 보고 회개도 해보고 막 어떻게 좀 이 죄를 벗어나려고 분명하게 천국 갈 수 있는 믿음 갖기 위해서 정말 정말 애를 쓰다가, 야, 도저히 이게 될 수가 없구나, 정말 길이 없구나, 이제 그런 어떤 위치에 들어갔을 때 이 복음을 들으면 예수님이 이미 우리의 죄를 이천 년 전에 완벽하게 해결해 놓으신 그 사실을 알게 되는 거예요. 그 말씀이 마음이 정확히 들어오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내가 그렇게 죄를 해결하려고 애를 쓰고 도저히 안 되고 그랬는데 말씀을 보니까 이미 해결됐네? 완벽하게 해결됐네? 내가 그러면 이건 내가 애를 쓸 게 없네. 야, 이렇게 주님이 완벽히 이루셨구나. 그래, 십자가에서 이렇게 해결하셨지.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우리 모든 죄를 해결하셨다는 그것은 옛날 도덕 교과서에도 나오고 모르는 사람 거의 없을 텐데, 하지만 그 말씀을 믿지 않았구나. 정말 내가 몰랐구나. 야, 이런 놀랍고 귀한 사실이 있었구나. 마치 우리나라가 팔 일오 해방이 될 때 일본 왕이 무조건 항복을 선언하면서 대한독립 만세 하고 했잖아요. 하지만 그 사실을 미처 모르고 있던 산속에 있던 사람은 이미 해방이 왔는데도 모르고 있다가 이제 그 해방됐다는 사실을 듣게 되는 순간 마음에 해방이 오잖아요. 꼭 그렇듯이 이 복음도 예수님이 이미 완벽하게 이루신 것을 모르고 있다가 이제 그 사실을 정확하게 알게 될 때, 아, 이미 해결됐구나. 그러면서 기뻐하고 찬송하고 이 놀라운 소식을 전해야겠다 하면서 주위에 전하고 막 그렇게 되잖아요. 그것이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다는 것인데, 그 다음에 보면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자, 믿음이 두 번 나옵니다. 첫 번째 믿음은 우리가 죄에서 벗어나게 된 영원한 천국으로 옮겨지는 그 구원의 믿음이고요. 그 다음에 나오는 믿음은 그리스도인이 삶 속에서 필요한 믿음이잖아요. 그러니까 처음에 구원의 믿음이 삶 속의 믿음으로 이어지게 돼 있는 거죠. 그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 그런데 삶 속에 있는 믿음도 그 우리를 의롭게 하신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 그 믿음과 똑같은 원리로 이어진다는 것이죠. 대부분 그리스도인들이 그걸 잘 모르는 거예요. 그때 이제 우리가 박옥수 목사님의 그 말씀을 들으면서, 아, 그렇구나. 우리가 살면서 어려움 닥치면, 아, 하나님 제발 제발 좀 도와주세요. 하나님 정말 이거 어떻게 안 되겠습니까? 믿음이 없습니다. 그러는데 마치 구원받을 때처럼 막 우리가 죄를 씻으려고 애를 쓰다가 말씀을 통해서 어, 이미 다 해결된 것을 발견하듯이 내가 하나님 좀 도와주세요 하고 정말 하나님의 도움을 간절히 원하다가 말씀을 보면 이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정확한 사실을 발견하게 되면서, 야, 주님이 날 도우시겠구나. 이제 그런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마치 죄 사함 받을 때 어? 죄가 이미 씻어진 걸 내가 왜 몰랐을까 하듯이, 어? 내 삶 속에 하나님 도우시는구나. 이걸 내가 왜 몰랐을까 하고 너무 가벼워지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 분명한 말씀, 박 목사님은 이거 계속 외우고 외치라고 하셨는데 이 분명한 말씀을 보면 이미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이 믿음이라는 것은 내가 막 애쓰고 하다 하다가 안 되는 걸 발견하면서 말씀을 대할 때 이미 하나님이 완벽하게 해결해 놓으신 것, 죄도 해결해 놓으셨고 삶 속에서의 모든 문제도 하나님이 이미 해결해 놓으신 걸 발견하게 되고, 그걸 발견하는 순간 마음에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생기고 그 믿음을 따라서 하나님의 역사를 하는 게 이 믿음의 원리잖아요. 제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큰 은혜가 된 말씀이 하나 있는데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물산과 네 손을 댄 모든 일에 복 주실 것을 인하여 너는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 이 말씀을 정확하게 따라가 보면 나는 아, 내가 이것도 문제고 저것도 문제고 이것도 잘 돼야 될 텐데 저것도 잘 돼야 될 텐데 아, 하나님 제발 도와주세요 이러고 있는데, 이 말씀을 보면 내가 손댄 모든 일에 하나님 복 주신다. 그리고 그것을 인해서 즐거워해라. 그것도 온전히. 자, 이 말씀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하나님 정말 이것도 문제고 저것도 문제고 정말 잘 돼야 될 텐데 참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는데, 자, 네가 손댄 모든 일에 내가 복을 줄 건데 그것을 인해서 온전히 즐거워해라. 자, 그러면 제가 고민하고 있다가 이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인다면, 어? 그럼 이 일에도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는 얘기네? 야, 그러면 모든 일에 하나님이 복되게 하시겠구나. 야, 감사하다 하면서 좀 기분이 좀 좋아지려 하고 좀 위로가 되려고 하는데 그 정도가 아니고 온전히 즐거워해라. 야, 감사하다. 이제 됐다. 확실하게 하나님 도우시겠구나. 기쁘다. 감사하다. 할렐루야. 하나님 정말 주님을 찬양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야, 이건 해결된 문제네요. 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그렇게 하면 그 믿음을 따라 하나님 역사하시는 거죠. 참 신명기에 이런 믿음의 말씀이 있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다시 처음 질문으로 돌아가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능력을 끌어올 수 있습니까? 그 대답은 그 끌어올려면 힘들지, 그러지 말고 하나님이 형제 속에 일하실 것을 믿어. 자, 그것처럼 이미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씻었다는 것, 그리고 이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나를 도우신다는 것, 나를 내버려 두지 않으신다는 것, 그 정확한 하나님의 말씀이 마음에 연결되어 있으면 우리 마음에 확실한 천국을 보장받듯이 삶 속에서도 확실한 하나님의 보살핌을 보장받는, 이미 보장 안에 들어와 있는, 항상 믿음은 우리가 하나님 제발, 제발 이거 부탁합니다 하는데 하나님은 믿어라, 그대로 된다, 항상 이렇게 말씀하시듯이 이런 놀라운 믿음의 세계, 정말 이런 말씀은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마음의 은혜가 되고 감사되고, 이 말씀 정확하게 여러분 마음에 받아들인다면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이 반드시 끝날까지 하나님이 항상 함께 하시는 그런 은혜를 여러분 반드시, 아니죠. 그 은혜 속에 이미 들어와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되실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